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호주에서 아싸로 잘 지내고 있는 사람입니다. 자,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오늘 할 이야기는 카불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제가 카불쳐를 가게 되는 건 시기가 이천십육 년 구월 중순쯤에 가게 됩니다. 뭐 딱 들었을 때 아실 분들은, 눈치채실 분들은 눈치를 채시겠지만 구월 달에 가면은 끝물이기 때문에 폭망합니다. 아무리 뭐 딸기를 잘 따든 못 따든 구월 달에 가면 폭망합니다. 구월 달쯤이면은 이제 농장을 좀 타시는 분들이면은 이제 지역 이동을 했거나 이제 지역 이동을 준비하고 있거나 그럴 시기이기 때문에 구월 달에는 절대 가면 안 됩니다. 다녀온 사람 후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세컨을 먼저 따고 이제 워홀 생활을 하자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호주 가기 한, 한 달 전에 이제는 필리핀에서 한 육 개월 정도 머물다가 필리핀에서 컨택을 하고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세부에서 이동을 하게 되고요. 그래서 뭐 이제 컨택을 했을 당시에는 이제 자기 팜에 오면은 돈을 벌 수 있다, 도와주겠다, 그 다음에 뭐 당신도 이제 열심히 하면은 뭐 농신이 될 수 있다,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죠. 근데 실상 가서 보면은 그렇지 못합니다. 그리고 이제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떡망합니다. 예, 떡망하게 되고, 예, 떡망하게 되네요. 일단은 뭐 구월, 이천십육 년 구월 중순에 이동을 해서 이제 카불쳐역에서 픽업을 받아서 뭐 쉐어하우스 가서 짐도 풀고 이제 쇼핑도 하고 뭐 울월스 처음 가보고 뭐 이제 한인마트 가서 이제 케이마트 가서 작업복 사고 먹거리 사고 그 다음에 집에 와서 잠을 잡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룸메이트로는, 아, housemate로는 홍콩 여성분이 두 명이 있었어요. 그분이랑 이제 뭐 tax file number도 같이 만들고 이제 뱅크 어카운트도 같이 오픈하러 가고 그러면서 좀 친해집니다. 예. 물론 그분들도 돈은 못 벌고 지역 이동을 하게 되죠. 그리고 그분들은 그 당시에 이제 contractor의 와이프 되시는 분의 친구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친구가 오라고 해서 왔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뭐 세상에 뭐 그런 친구가 다 있나 싶죠. 그 사람들도 돈을 못 벌고 이동하게 되는 거니까.
그래서 이제 첫날 출근을 하는데 이제 오불 내고 픽업을 받아서 이제 팜으로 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갔으면 이제 트롤리를 골라야 되겠죠. 그래서 트롤리가 이제 그 당시에는 엄청 무거웠어요. 뭐 다른 제가 이제 경험상으로는 트롤리가 가벼운 팜도 있고 무거운 팜도 있는데 그 당시에는 그쪽 팜은 트롤리가 무겁고 컸습니다. 물론 이제 작은 것과 큰 거 이제 장단점이 있긴 한데 일단 크기 때문에 저는 좀 움직이는데 많이 불편했어요. 힘들었어요. 거의 뭐 반나절 일하고 나가 떨어졌으니까. 그리고 저는 한 삼 주 정도 일을 하고 이제 세컨 폼을 보니까 거의 한 천 불 가까이 벌었더라고요. 삼 주 동안. 엄청 못 벌었죠. 뭐 거의 노예 수준이죠. 예. 그래서 저는 아, 이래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어디로 가냐면 육가공 공장, 이제 퀸즐랜드 북쪽인 빌로엘라 그 티스라는 공장이 있는데 거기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일단 뭐 집에 이 주 notice도 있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notice 채우고 이동을 하게 되는데 떡망하고 이동을 하게 되죠. 근데 농장 생활하면서 느꼈던 점이 이게, 어, 돈을 벌 사람들은 잘 벌어요. 그게 어떤 거냐면 그 사람들이 뭔지 모르겠, 이게 일을 습득하는 능력이 조금 빠르더라고요. 뭐 일주일 만에 캐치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이 주 만에 캐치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근데 그쪽 부류의 사람이 아니었던 걸로 생각을 해요. 물론 이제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하는 방법을 이제 알게 되는 사람들은 그 이후로 이제 잘하게 됩니다. 뭐 평타 이상을 치게 되죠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카불쳐 갔다 온 사람들 얘기를 들어봤을 때 돈 잘 번 사람들도 많이 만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개박해죠. 물론 이제 돈을 더 못 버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죠. 카불쳐 가면 있던 돈도 쓰고 오고 폭망한다. 절대 가지 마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. 암튼 뭐 후기는 이렇습니다. 예. 제 영상을 이제 뭐 앞으로 쭉 보실 분들은 알게 되시겠지만 뭐 이 영상으로도 알게 되겠죠. 별 내용 없다. 이 새끼 그냥 헛, 개소리 하는구나 라고. 네, 별 내용 없습니다. 제 영상에선. 예.
제가 이제 한 삼 일 전부터인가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아, 영상 찍었다가 삭제했다가 찍었다가 삭제했다가를 지금 몇 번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제 문제는 이 빻은 얼굴, 이 얼굴이 빻아가지고 영상 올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근데 불편하시겠지만 좀 잘 봐주세요. 네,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. 해. 예, 암튼 잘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자주 올릴게요. 제가 올릴 영상들은 뭐 자동차 관련해서랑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우버 관련해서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가서 경험담 같은 거를 쓸, 이제 올릴 거예요. 암튼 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또 봐요.